서브로 도성이나 켜야겠다.
아, 너무 좋다.
이참에 쌍도 한번 어떠세요? 쌍.
저요?
네.
저 그 야비한 거 잘 안 해요.
쌍도.
<laughs>
<laughs> 납치하시는 거 보니까 납치한 거랑 말이 좀 안 맞는데?
납치한 거밖에 야비한 스킬이 없던데.
납치 왜 야비해? 걔네가 대준 건데.
<laughs>
나 잡아가세요 하고 오는데, 씨.
쌍도 왜 야비해.
벽으로 막 밀고 저기 뭐야 땅떨어지로 떨구고 하는 게
납치 삭제된데 난 비슷해.
죽가.
망치 삭제된데 그 시즌 내만 있는 거잖아 이거 망치.
아, 진짜? 그럼 도성으로 가야지, 뭐.
이번에 망치
시즌마다 새로운 거 나오는 거 아니야, 그러면? 제가?
열리겠지.
어, 새로운 거 나오는 거만 할래. <laughs>
<laughs> 원래 새로 나온 게 좋다고. <laughs>
맞아. 그냥, 제대로 테스트 안 해보고 해가지고, 존나 세다고, 진짜. 그런 게.
꿀 빨고 이제 너프 먹을 때 빼야죠.
그죠.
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요, 이 맵은? 막 하면 되나, 이거는?
이거
아, 근데 진짜 없어지는 거야? 시즌 끝나면?
몰라?
뭐야, 씨.
피로님이 그러던데?
여기 포스 없는 잡아가야지. 저기 아무것도 모르고 힐하고 계시네?
떨궈봐봐.
일로 오세요. 안녕히 가시고.
<laughs> 추락
<laughs>
그냥 떨궈버려.
사망했네.
아예 죽었네?
<laughs>
예, 저 새끼, 그거.
발리타 맞았나 보네.
그냥 발리스타 맞아서 힐하고 있더라.
진짜 개사기라니까.
<laughs>
아니 저게 스킬이 말이 되냐고 이게.
뒤에서 낚아채버리고 그냥 떨궈버려.
거의 확정 1kill이야 저거는. 걸리면.
너무 사기예요, 저거 스킬.
이렇게라도 먹고 살아야죠. <laughs>
아 근데 평타가 너무 세 망치. 5천씩 들어오던데?
망치 넉백이 너무 너무 세가지고. 더 세고.
사다리 또 어디 없나?
여기
여기 있구나.
별로 차고 있다.
이번에 여기다 떨궈야지.
기다리고 있을게요.
잠깐만, 위에서 기다리네요.
누가 하면 올라간대?
저거 도와줘야 돼.
1층 뚫었다.
공성탑이었네. 와, 얘 싸움 잘한다. 혼자 이렇게 한 거야?
내려.
왜 다굴해? 다굴하면 안 되지. 정신 팔렸네, 저거.
잘 가라. 잘 죽어. <laughs> 바로 죽여버렸다.
이거 스킨인가, 애들, 이거?
얘들아, 올라와. 형 존나 맞는다.
하고 있어요.
얘 뭐냐 옆에서?
아 근데 병사가 없다.
저기 병사 다 도망가는 거 됐거든요? 제가 다 죽여놔서. 두 마리 죽였어.
저거 이제 없어질 때 들어가야지.
오, 대포를 여기다 쏘냐?
20초. 아, 저 활제비를 잡고 싶은데 20초, 16초? 15? 8초쯤 들어가야겠다.
하나 컷.
다 일로와, 새끼들아. 다 죽여.
나이스.
어, 없어졌다. 아유.
아, 깜짝이야.
회복하고.
뒤에 장군 하나 와요.
확인했습니다. 어, 에임 실화야? <laughs> 친구?
아, 나갔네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잘못 들어왔어.
어, 이거 쉽게 뚫리는데, 뭔가?
어태.
어태!
아, 못 잡았다.
이 노인들은 뭐야, 이거.
어, 이거 상대 레벨이 이제 안 보이네요? 원래 보였는데?
아, 잠깐만. 아, 개빡치네, 이거.
<laughs> 어디가?
납치.
뒤에, 뒤에.
잡았어, 잡았어.
어, 양각이네.
아, 이쪽. 돌격병 아니야?
너는 뒤졌다. 단궁. 장궁이네? 와, 저 멀리, 왜 이렇게 멀리 째지냐? 아, 갈통인 줄.
잠깐만, 스킬, 회피 스킬.
활동인들이 집사더라고요.
아, 내가 저래서 활제비들을 싫어해.
<laughs>
아, 우리 뒤로 갈까요, 그냥?
이 공성차를 왜 다 안 붙이지?
7초. 5, 4, 3, 2, 1.
어, 그냥 밀어붙이면 될 것 같은데. 아, 안 아파. 살짝.
3kill 2어시 했다. <laughs> 좋아. 이 기세면은 최소 8kill 가능. 어, 여기 막으러 오네? 미친 새끼. 여기 왔어요, 왔어요. 데리고 왔어. 죽여.
아이, 잘못했네.
어택!
나 버프 맞았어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밀어, 밀어!
어우, 개 아파. 대포.
잘 가시오.
죽여버려. 납치합니다.
보고서 볼게요. 오, 말 간지난다.
얘는 뭐냐?
안전하죠.
너 못 쏘고 있는 거냐?
네.
<laughs>
어휴.
아, 그만 좀 나가라, 새끼들아.
아, 뜨거.
아, 뒤에서 밀어? 아, 죽었다, 이거. 석가곤이 좀 잘 싸운다.
보급소 어느 쪽에 있지? 아, 저기 있구나.
예.
불화살 좀 쏴볼까?
피지 빠지게 도망가네. 아유.
뭐야, 잘못 떨어졌다. 나 다골 맞는데? 아, 도와줘, 제발, 밑에. 아, 3대1로 맞았네. 근처에 많이 있었는데, 어디. 얘는 왜 위에 있냐, 짱깨 새끼들.
애매한 곳에 있네, 얘네.
B 뒤치 왔어요, 지금.
B 바로 밀면 되겠다, 이거. 애들 별로 없다.
여기 지원 좀. 한명 패고 있어요.
갑니다. 기절, 기절.
나이스.
나이스.
그 뒷문 부시고 들어가야겠다.
여기 안쪽에 보급소 보면 되게 좋은데. 본진 왼쪽에. 본진 바로 가도 될 것 같아 이거. 본진 가면은 어차피 PC 뚫을 테니까.
이거 부숴주실 분 같이.
아, 뭐 달아났네 마지막에.
어디가?
잡아라! <laughs> 안 돼!
어디 그렇게 바쁘게 가니 친구들아.
빨리 와, 궁수들, 빨리 와, 궁수들.
일로와. 일로 와, 이 자식들아.
아, 씨, 궁수 날렸다.
여기 보급소 밀 수 있을 것 같은데.
여기 보호수 먹음. 오른쪽.
보고 싸우고 있어요. 아, 보고서 4명이나 있네.
<laughs> 나 봤어. 망치로 날아가는 거 봤어.
좀 이따.
그러게 막아.
이거 내 쪽에 4명인데? 아.
이거 지금 본진인데?
밀고 있어, 우리 본진. <laughs> 우리 본진 밀고 있음.
털리잖아요.
얘네 내 쪽에 지금 5명 으로 걸렸어.
다 쇠가 있네? <laughs> 끝났네.
예. 나 잡는다고 5명 하는데 일로?
본진 먹으면 게임 끝이다.
나이스 나이스. 아니 얘네 웃긴 게 본진 털리는데 보급소 받겠다고 5명 뛰어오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
<laughs>
Nice MVP.
아, 저 시즌1 궁수 그냥 골드로 밀고 망치를 키울까? 뒤에서 보는데 너무 하고 싶.